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희 집 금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오른쪽 상단에 여기 보면 이제 아이들 돌때, 우리의 돌때 받은 이게 이제 팔찌고요. 그 다음에 행운의 열쇠, 그리고 나머지 이제 돌반지들인데, 이게 2000 아마 1년? 2002년? 아, 2002년 정도 되겠네요. 지금부터 한 20년 전인데, 그때 이제 돌 때 이제 받은 어떻게 보면 선물로서 그 돌 잔치 때 들어온 반지입니다. 이때 금 가격 자체가 한 43,000원, 45,000원 정도 했을 때일 겁니다. 아마 이게. 최근에 그래서 이제 뭐 금값이 많이 올랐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번 다 한번 이렇게 꺼내서 봤는데, 이때 가격이 이제 뭐 한 43만 원, 아니 43,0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, 지금은 거의 금값이 뭐 한 돈에 뭐 35만 원 이상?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한 20년 만에 그 정도 올랐다고 하면은 상당히 많은 가격으로 오른 건데, 역시 투자는 장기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게 이제 맞는 것 같습니다. 특히 금 같은 경우는 이게 보통 뭐 평상시엔 그렇게 뭐 오르거나 그러진 않은데, 한번 오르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은 상승폭을 가져오는 그런 어떤 자산이라고 합니다. 예. 그래서 당시에 보통 이게 조금 올랐을 때들 이제 많이 팔고 하셨을 텐데, 저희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관했다가 어느 날 이제 금값이 하도 올랐다고 해서 한번 보니까 상당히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근데 앞으로도 좀 금값이 더 오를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런 사연을 갖고 있는 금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게 이제 묵주반지입니다. 요게 이제 저희 부부가 결혼할 때 이제 저희는 성당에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, 당시에 이제 신부님 앞에서 이제 성혼 서약? 예, 성혼 서약을 할 때 서로 교환한 그때 묵주 반지가 되겠습니다. 이게 아직도 남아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이게 저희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메달입니다. 메달인데, 이 보통 기업 이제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보통 5년, 10년, 뭐 15년 20년, 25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메달을 줍니다. 회사에서는 장기 근속자들에 대해서 그동안의 그 어떤 노고를 이제 치하는 의미에서 이제 그 메달을 주는데, 여기 저희 와이프 거하고 제 거하고 해가지고 두 개씩, 하나는 10년, 20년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20년, 25년 그 메달을 지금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꽤 지금 값어치가 나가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건 뭐 이 근속 메달 같은 경우는 뭐 값어치라기보다는 이제 개인적인 직장 생활 그 의의가 되겠죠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 생활 지금 한 29년 차, 내년에 이제 한 30년 차 들어가는데, 저희는 그 뭐 회사 차원에서 이제 좀 제도가 또 많이 그 바뀌어요. 회사마다 계속 이제 금 이렇게 메달하고 이제 그런 어떤 금일봉을 또 주는 회사도 있고, 또 어디는 또 다른 그 방식으로 또 이제 근속자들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포상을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, 네, 저희는 이제 지금까지 이제 가지고 있던 메달로서 이제 그 어떤 근속 포상을 받았고 지금까지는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 사연으로는 이제 요거 이제 결혼 반지죠. 예, 저희 결혼 때는 이게 이제 백금으로다가 이제 다이아몬드 뭐 2캐럿, 3캐럿 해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반지를 만들었는데, 사실 이게 이 결혼 반지가 이게 처음에는 끼다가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냥 그 장롱 속에다가 이제 보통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 결혼 반지는 좀 이렇게 다이아도 있고 이렇게 좀 디자인 자체가 그 약간 좀 티가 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직장 생활하거나 이렇게 생활할 때 그렇게 이제 좀 편리하지는 않죠. 그래서 이제 좀 끼다가 이제 뭐 어떤 분들은 이제 계속 끼시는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또 이걸 또 이제 다른 이제 뭐 금, 뭐 결혼 뭐 몇 주년 해서 커플링으로 다시 이제 또 뭐 만들어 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, 뭐 저희는 아직 그냥 그대로 이제 갖고 있고요. 저희는 이 당시에 아마 그 까르띠에 디자인을 조금 이렇게 좀 이용해서 그 금은방에서 이거 맞춘 그런 그 반지가 되겠습니다. 예, 이것도 백금인데, 백금은 사실 골드보다는 조금 가격이 좀 덜 나가는 편이죠. 요거는 저희 와이프 이제 그 귀걸이고요. 그 당시에 이제 또 목걸이도 있고 팔찌도 있는데, 그거 이제 다른 데 지금 보관을 하고 있어가지고, 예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금 이야기는 그 요거는 이제 저희 이제 어머님께서 이제 그 저기 가지고 있다가 이제 그 며느리한테 준다고 이제 저희 와이프한테 그 금가락지 이제 몇 개 하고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지고 계시던 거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잘 안 쓰신다고 해가지고 과거에 한 15년? 15년? 한 20년 전에 이걸 줬는데, 지금 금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아마 속으로는 좀 아쉬운 <laughs> 점이 좀 있을 거예요. 예. 네. 당시에는 이것도 뭐 한 4, 5만 원 했을 때니까 한 돈에. 근데 지금 이제 가격이 상당폭 올라가지고 아, 그거 생각이 좀 가끔 날 거예요. 그죠? 예. 뭐 며느리한테 잘 보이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가 그 최근에 실물 금은이 앞으로 이제 좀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실버바 한 500g을 이제 최근에 이제 구입을 했는데, 이건 이제 한 돈에 한 4,500원? 4,500원 정도 주고 그 500g 한 62만원 현금으로 이제 여기 그 금거래소가 저희 동네에 있어서 가서 직접 구매를 했고요. 저도 이제 뭐 태어나고 처음으로 이제 은을 한번 사봤는데, 그 요즘 뭐 저기 그 세계적인 그 투자가인 그 누구야 그, 아, 기억이 지금 잘 안 나는데요. 아, 조지 소로스 말고 또 한 분 있어요. 예, 그분이 은을 좀 사가지고 장기적으로 아마 투자를 한 모양입니다. 근데 이유는 뭐냐면 뭐 최근에 그 뭐 미국의 그 SRB 은행이라든지 뭐 우리나라 지금 뭐 최근에 뭐 새마을금고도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은행에 대한 어떤 금융기관들에 대한 또 그 좀 신뢰가 좀 떨어지고 있는데, 돈에 대한 어떤 관리에 있어서 어떤 리스크가 올라가면은 이런 금은들이 또 값어치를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 실버바를 처음으로 한번 사봤는데 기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뭐 돈으로 갖고 있기도 하는데, 뭐 이게 만약에 이제 금같이 나중에 한 10배 정도 오른다고 하면은 뭐 여기 62만 원이니까 한 620만 원 정도 되겠죠. 뭐 그 정도 보고 한번 놔둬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관심 있으면은 여윳돈이 좀 생기면은 비상금으로 은을 좀 쟁겨두세요. 또 남자들 같은 분 경우는 이제 나중에 은퇴하고 돈도 별로 없을 텐데 이거 해두면 나중에 아마 저기 은퇴하고 나서 조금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 금은 그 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. 제가 최근에 그 금은방에서 이제 좀 들은 얘기인데, 아, 도대체 금이 왜 이렇게 지금 오릅니까? 응? 금값이 왜 이렇게 뛰고 있냐라고 지금 한번 물어봤더니 그분 하시는 그 금은방 그 사장님 하시는 얘기가, 금은 이 지구에서 만들어진 그런 물질 같지가 않다.
그런 좀 카더라 얘기가 있는데, 그렇다면 어디서 이 금이 생성이 됐냐라고 이제 그 물어봤더니 이게 어떤 그 과거 그 수억 만 년 전부터 지구에 떨어진 그런 유성의 그 외부에서, 우주 밖의 그 외부에서 날라온 다른 행성의 그런 물질이 지구에 추락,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 땅속 깊이 이제 파묻혀진 게 굉장히 많은데 그러한 물질 중에 하나가 아니냐. 이런 또 좀 새로운 그런 가설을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이제 좀 그 일리가 있다고 생각되는 게 그 뭐 석유나 이렇게 원유 같은 경우는 이제 지구 내에서 이제 뭐 동식물이 이제 부패하고 오랜 수만 년에 걸쳐서 이제 그 축적이 돼가지고 이제 변해서 이제 그 석유로 이제 액체화 된다라는 그거는 논리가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 금 같은 이런 희소성 이런 그 물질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떤 땅 속에서 변하지도 않고 계속 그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게 이제 광산을 통해서 이제 금맥 광산을 통해서 캐내어지긴 하는데 이거는 지구에서 스스로 이 지구 자체가 스스로 만들어진 물질이 아니라는 그런 가설이 제 생각에는 저도 이제 거기에 좀 공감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게 정말 진짜 왜냐하면 저기 유성 같은 경우는 그 지구에 떨어진 거 그 광물을 갖다가 이렇게 보통 주워서 이렇게 그것도 거래를 하더라고요. 그 되게 값어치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이제 높게 평가가 돼가지고 하는데, 왜냐하면 이제 지구에 없는 물질이기 때문에 그만한 과학적인 어떤 분석이라든지 이런 대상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희소성, 뭐 희토류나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그 외에 이런 금속 이런 물질, 금이나 이제 은 이런 것들은 어떤 그런 자유, 고유한 그런 어떤 자체 지구의 어떤 그런 자체적인 어떤 그런 그 자연적인 그런 환경의 변화 뭐 이런 거에서 생겼다기보다는 뭐 외부에서 이렇게 외계에서 떨어진 그런 어떤 많은 그런 이제 유성이나 이런 데 포함된 물질들이 지구에 이제 그 추락해가지고 이제 지구에 떨어져서 파묻혀 있다가 이게 발견되는 게 아닌가, 그런 가설이 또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좀 제 개인적으로는 좀 믿을 만한 <laughs> 얘기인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제 공유를 드렸는데, 그만큼 지금 그 금이 지금 뭐 그런 얘기 또 있습니다. 금이 지금 금맥이 지금 캐낼 수 있는 금들은 많이들 캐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게 희소, 자꾸 그 금 자체가 뭐 산업재료도 쓰이고 소비는 계속되는데 생산량이 줄기 때문에 금이 이제 가격이 계속 오른다라는 그런 지금 뭐 논리죠.
거기다 또 금융위기라든지 이런 또 뭐 약간 경제적인 침체가 오면서 뭐 금융기관에 문제가 생기면 더 또 금값은 더 오를 거고, 어쨌든 그런 이제 좀 스토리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은 같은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은은 이제 금보다는 훨씬 지금 저렴하긴 한데, 그 이럴 때 멀리 보고 투자, 그 은 같은 경우는 나중에 지금 전기차라든지 이제 그 전기차도 솔직히 이제 현재는 그 어떤 내연기관이 아니고 이제 전기차로 돌아가게 되면 어떻게 보면 거의 전자제품화 되는데, 이 전자제품 속에 그 산업용 은이 굉장히 많이 이제 수요가 발생할 거라는 얘기고, 그 다음에 이제 천연 <clears throat> 그 자연 그 친환경적인 이제 에너지인 뭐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설비들에도 은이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<clears throat> 은수요가 많아지면은 점점 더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, 그래서 나름대로 은들 좀 여윳돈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조금씩 소량씩 이제 사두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네요. 그럼 오늘은 이제 금, 은에 대해서 이제 저희 집 그런 스토리가 담긴 얘기를 좀 공유 드렸고요. 다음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한번 또 같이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